고난이란 인생을 살아가며 만나는 온갖 수고와 고통과 어려움을 일컫는 말입니다. 경제적인 의미로는 가난하고 궁핍한 것이며 육체적인 의미로는 피로와 질병으로 인해 고통스럽고 곤고한 것이라고 합니다. 사회적인 고난의 의미로는 온갖 역경과 시련을 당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지금 고난을 겪고 계신가요? 삶을 살아가며 고난은 항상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고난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를 떠올려 보면 시련과 고초, 고생, 가시밭길 등이 생각납니다. 고통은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고도 하지만 그 말이 위로가 되지 않을 만큼 당신이 너무 지쳐 있다면, 그래서 인생이 무겁고 무섭고 막막하게 느껴진다면 석가모니의 지혜가 당신의 삶에 조금은 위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생각을 바꾸고 인생을 바꿔줄 부처님의 인생 명언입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 백팔 문장을 들으시면 불안하고 힘들었던 마음이 차분해질 것입니다. 우리 자신 외에 아무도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그럴 수 없고 그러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길을 걸어야만 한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모든 것은 정신에 기초하고 정신에 의해 주도되고 정신에 의해 형성된다. 오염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소의 바퀴가 소의 발자취를 따르듯이 고통도 따라올 것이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이다. 만약 당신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우리의 모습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며 현재의 생각이 내일의 삶을 구축한다. 우리의 삶은 마음의 창조이다. 당신이 거룩한 단어들과 명언들을 읽더라도 당신이 행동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인내심을 가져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내게 올 것이다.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자에게 있다. 우리의 위대한 인생 계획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떤 일도 끝내지 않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어떤 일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는 스스로를 비하한다. 나의 허물을 꾸짖어주는 지혜로운 이를 만나면 보배를 주는 사람을 대하듯 하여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 결국 내게 올 테니 언젠가 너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와 함께할 운명인 사람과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 구태여 가지려 허덕이지 말며 잃었다 하여 번민하지 말라. 선업을 행하는 자, 선한 과보를 받을 것이요. 악업을 행하는 자, 악한 과보를 받을 것이다. 감각적 쾌락 대신 마음의 안정을 얻고 굴레에서 벗어나 죽음을 초월하고 지극한 평화를 이루어라. 어머니가 오직 하나뿐인 자식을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하게 보호하듯 지극한 자애를 베풀어야 한다. 건강은 최고의 천성이며 자족은 최대의 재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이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욕심을 부리는 자는 돈이 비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만족할 줄 모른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의 결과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그러므로 다만 현재에 있는 것만을 잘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 말고 그것을 확인하여 그것을 실천하라. 다만 오늘 할 일만을 열심히 하라. 그대가 화를 냈기 때문에 벌을 달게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닌 그대가 낸 화 자체가 그대를 벌하고 있는 것이다. 자신이 알지 못함을 아는 자는 현명한 자이다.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자가 가장 생각이 없는 자이다. 지혜로운 삶이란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고 질투하지 말며 내가 남보다 낫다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다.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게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행동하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재물을 오물처럼 볼 줄도 알고 터지는 분노를 잘 다스려라. 때로는 마음껏 풍류를 즐기고 사슴처럼 두려워할 줄 알고 호랑이처럼 무섭고 사나워야 한다. 한 자루의 촛불로 수천 개의 초를 밝힌다고 해서 그 수명이 줄지는 않듯이 행복을 나눈다고 해서 그 행복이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 인생은 하프줄과 같다. 너무 꽉 조이면 연주되지 않는다. 너무 느슨하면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못한다. 작은 일이라도 선한 것이 못되면 행하기를 두려워하고 좋은 일이라 생각되면 망설이지 말고 행하라. 향기 없는 꽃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고운 말을 해도 실천이 없다면 허망한 위선이 되고 말지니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행복할 수 없다. 가치 있는 일이라 느껴진다면 온 마음을 다하여 하라. 어느 누구도 나를 구원할 수 없고 자기 자신만이 구원할 수 있다. 내 자신이 직접 그 길을 걸어야 한다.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 인간이 피해야 할 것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향락에만 몰두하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고행에만 몰두하는 것이다. 행복할 때의 기쁨은 영원하지 않고 고통스러움을 겪을 때 고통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라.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 과거에 얽매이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쇠녹은 쇠에서 생기지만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린다. 옳지 못한 마음도 인간에게서 생기지만 결국 그 인간을 잠식하게 된다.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다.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도 말고 다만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마음은 언제나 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비어 있어야 정의와 진리가 깃들기 때문이다. 마음은 언제나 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꽉 차 있으면 욕심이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빛을 낸다. 단단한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현명한 사람은 찬사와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법이다. 당신의 생각만큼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은 없다. 영혼과 정신을 위하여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깜깜한 집에 등불을 가져가는 사람과 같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이겨내기만 하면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 족함을 아는 자는 부유한 사람이다. 세상에서도 스스로 족하게 생각하는 것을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이 말은 진리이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부족하게 생각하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열심히 노력하고 포기하지 마라. 영적인 길에서 당신을 지지해 줄 사람을 찾지 못하면 혼자 걸어라. 부처는 다만 길을 가리킬 뿐이다. 너 자신이 노력해야 한다.
혼자 걷고 분투하고 혼자 힘으로 억누르는 자는 기쁨을 찾을 것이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안 된다. 한순간은 하루를 바꿀 수 있고 하루는 인생을 바꿀 수 있고 한 인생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모든 행동을 마지막인 것처럼 충실하게 하라. 기적은 매일 일어나기 때문에 희망을 믿는 것을 멈추지 마라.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에게 자신을 증명하라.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모든 삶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한다. 우리가 어떤 종류의 고통을 받는 것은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다. 우리의 고통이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다시 행복해질 것이다. 흔들리는 건 당신의 눈이다. 활시위를 당기는 건 당신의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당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리는 자보다 크다. 인생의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남는다. 내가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내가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베풀어라. 그것에 대한 대가나 칭찬, 공덕을 바라지 말라. 향기 없는 꽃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고운 말을 해도 실천이 없다면 허망한 위선이 되고 말지니. 강해지고 싶다면 혼자가 되는 것을 배워라. 별을 닮은 인간이 되어라. 그들은 일정한 궤도를 가지고 어떠한 강풍에도 구애되지 않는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타인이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 쓰지 않을수록 너는 더 행복해질 것이다. 내일을 낙관의 마인드로 시작하고 용서로 하루를 마무리 지어라. 행복의 시작과 끝은 너의 마음속에 있다. 너무 큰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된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면 낙제를 하게 되는 것이다. 너는 우주의 아이다. 이 세상 나무들과 하늘의 별보다도 더한 존재이다. 내가 가진 동정심에 내가 포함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완전하지 못한 동정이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인 것이다. 타인을 시샘하지 말라. 너무 경계하지도 말라. 그저 내 자신이 최선의 모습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당신의 내적 평화를 망가뜨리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절대 용납하지 말라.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말라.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그리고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이 혼돈 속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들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다. 세상의 온갖 번뇌의 흐름을 멎게 하는 것은 신념과 지혜이다. 슬기로운 자는 속으로 현명하게 처신하나 겉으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오래 살며 자신만 즐기는 사람은 망하게 된다. 재물을 잃은 손실은 적지만 지혜를 잃은 손실은 크다. 이 세상에서 자신보다 사랑스러운 것은 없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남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닦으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악인을 가까이 하면 반드시 악인이 된다. 두려움도 없고 미움도 없으며 착함을 지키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어리석다 여기면 그는 벌써 어진 사람이며 반대로 어리석지 않다고 여기면 그는 어리석은 자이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는 스스로를 비하한다. 이기고 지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다투지 않는다면 이내 저절로 편해진다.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라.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라. 존경할 만한 사람을 섬겨라. 이것은 최상의 행복이다. 이기고도 지는 수가 있고 져도 이기는 수가 있다. 입으로 읽지 말고 뜻으로 읽으며 뜻으로 읽지 말고 몸으로 읽어라. 악을 칭찬하는 사람과 그 칭찬을 받는 사람은 둘 다 악이 된다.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어디서라도 스스로 주인이 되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따라온다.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 곧 지나갈 순간들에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말아라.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고 없어지기 마련이다. 타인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을 누려라. 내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삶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라. 변화 그 자체는 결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무 걱정하지 말라. 순리대로 살아라. 현재에 충실하고 기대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라. 왜 그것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는 없다. 그만 내려놓아라. 우리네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영원하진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라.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게 된다. 할 수 있을 때 하지 못하면 하고 싶을 때 할 수 없게 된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홀로 숲속에 사는 것은 진정한 은둔이 아니다. 진정한 은둔이란 좋고 싫음의 분별로부터 이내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지 말라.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단지 그것에 관해 이야기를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믿어서는 안 된다. 비록 상대방을 존경할지라도 그가 한 말은 그대로 믿지 말라. 연꽃이 물에 젖지 않는 것처럼 마음은 청정하여 모든 것을 초월하여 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다시 돌아올 뿌리를 주며 머무를 이유를 주어라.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악한 사람은 복수심에 사로잡히고 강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고 현명한 사람은 이내 상관하지 않는다. 삶에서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 같은 헛헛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반복되는 후회와 죄책감에 괴로울 때 과거의 고통에 붙잡혀 상처 입은 당신에게 석가모니의 지혜는 우리에게 많은 울림을 줍니다. 가장 큰 고통은 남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 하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상대가 있어서 한없이 나눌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고통의 당사자가 자신의 곁에 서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스스로 고통을 나눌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고통은 사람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고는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고 지혜는 삶의 인내를 만들지요. 고뇌하면서 길을 찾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